안녕하십니까. 사월 이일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오늘 증시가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요. 어, 일단은 해외 언론 사이트 같은 거 보시면은 현재 유가가 조금 불확실성이 완화가 되고 있다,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. 일단 뭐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와 사우디가 서로 싸우고 있는 것에 대해서 서로 좋을 거 없고 나쁘니까 어, 진정하고 어, 이제 곧 끝날 거다, 이렇게 또 합의를 하고 있다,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음, 사실 이것도 웃겨요. 미국이랑 중국이랑 싸울 때도 서로 좋을 거 없었는데, 어, 서로 뭐 누가 좋으라고 싸우는 게 아니고 서로 원하는 건 따로 있기 때문에 싸웠을 텐데, 어, 일단 좀 시장을 좀 진정시키는 발언들을 좀 했고, 일단은 오늘 외국인이 매도를 좀 했지만은 기관이 좀 매수를 해주면서 좀 상승을 좀 했고요. 어, 좀 해외 시장에서 원유 선물이 십 퍼센트 넘게 급등을 하고 있고, 달러화도 약세로 전환이 되죠. 오늘 우리 시장이 환율이 좀 오르고 시작했었거든요. 계속 오르다가 장 끝나가면서 점점 환율이 급격하게 다운이 되어가지고, 어, 좀 긍정적으로 좀 작용한 것 같습니다. 어, 그렇지만은 이제 유가가 반등해서 뭐 우리 시장이 올라왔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억지스러운 면이 있어요. 아직 원유 수요가 그렇게 안 살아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, 또 어제 미국 원유 재고 발표한 것도 양 막 흘러 넘치고, 어, 그리고 뭐 아직 원유 좀 불확실성이 좀 완화가 되고 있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유가 때문에 우리 증시가 이 퍼센트 올랐다? 아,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이건 아니고, 어, 일단은 뭐 오늘 저녁에 미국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가 있지만, 어, 그래도 상승한 점은 다행이고, 어, 그렇지만 뭐 여전히 외국인이 들어오지 않고 있다. 또 주요 매수 주체가 연기금의 주도였다라는 게 조금 아쉽지만, 어, 일단은 뭐 그래도 올랐으니까 다행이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특징적인 게 오늘 시장 백, 어, basis를 보시면은 영 점 일구입니다. 어제 backwardation이 이 점 영영이, 이 점 일 수준이었는데 이렇게 영 점 일 수준이면은 이백 비피 감소를 했거든요. 음. 이 부분은 굉장히 좋은 요소이고요. 어, 일단 오늘 선물 시장에서 외국인이 많이 샀죠. 어, 외국인 많이 사고, 어, 현물에서는 기관들이 사고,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상승을 해주는데, 어, 일단은 선물 시장이 좀 많이 올랐어요. 선물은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올랐기 때문에, 어, 제가 봤을 때는 좀 있으면 contango로 좀 전환이 되지 않을까. 어, 이게 backwardation이 contango로 된다고 해서 증시가 급등하는 건 아니에요. 어, 원래 시장은 contango가 정상입니다. 왜냐면은 미래 가치가 현재 가치보다 항상 비싼 거예요. 왜냐면은 미래까지에는 이자가, 이자라는 시스템이 존재하기 때문에 항상 현재 가치보다 미래 가치는 크게 되어 있습니다. 즉 현물보다는 선물의 가격이 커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. 선물의 가격이 미, 현물의 가격보다 싸다라는 것은 앞으로 주가가 무조건 떨어질 거다라고 거의 확신을 하는 거 아니고, 아, 하거나 아니면은 현물의 주가를 눌리 하락을 시킬 거다라고 바로 했을 때 나타난 상황이기 때문에 backwardation은 굉장히 부정적인 상황인데, 일단 이게 콘탱고로 전환이 된다라는 것은 뭐 엄청난 호재는 아니지만은 비정상이었던 게 정상이 되었다 정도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그래도 상승이 좀 이어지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필요한 상황이다. 그게, 어, 코스피 이백 선물과 코스피 이백 현물의 차이가 플러스여야 된다라는 거, 선물이 현물보다 비싸야 된다라는 것, 어, 선물이 현물보다 비싸야 된다라는 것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오늘 밤에 경제 지표가 중요해서 왠지 오늘 밤도 미국장 보느라 피곤할 것 같은데, 음, 네, 일단 뭐 내일 그래도 금요일이니까, 오늘 목요일이니까, 그래도 지금 이제 미국이 또 서머 타임이라 다행히, 어, 서머 타임 아니었으면 나 너무 힘들어요. 어, 서머 한 시간 차이가 크더라고요. 일단은 뭐 미국 시장도 잘 보고, 혹시 뭐 급한 거 있으면 유튜브 커뮤니티에다 올리든가 아니면은 내일 아침 오전 방송에, 어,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데일리 자회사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.